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서싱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삼구 퍼센트 상승 처리가 나오면서 천이백삼십칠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서싱트가 이평선 하단 구간에서부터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지금 보시면 에이치브이랑 오비브이가 조금씩 고개를 들려고 하는데 이 구간에서 어떻게 좀 내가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싱트가 이렇게 이평선을 이어보시면 똑같은 동일선상의 하단권까지 왔습니다. 상상 처리가 됐었을 때에 하단권까지 왔다라는 걸 다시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코인 가격을 올리기 시작했을 때 사실 일 차적인 매물대선은 천오백사십오 원 구간에 있습니다. 그쵸? 이 구간에서 한번, 여기에서 한번, 여기에서 한번 있고요. 지금 조금 미약하게 가고 있고, 하루 이제 이틀 매도하면은 하루 매수, 하루 매도, 하루 매수, 하루 매도, 하루 매수. 그러니까 방향성적인 측면에서는 더 이상 밑으로 빼면 안 되겠다라는 건 명확하게 나고 있지만 또 위로 세게 올리려고 하는 모멘텀이 가져가기에는 또 부담스러운 구간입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그냥 모아가시면 돼요. 어차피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 자체가 지금 바닥권까지 빠져있는 상태에서 더 누르기는 힘듭니다. 특히나가 지금 보시면 오비브이 수치를 이렇게까지 뺐다라는 거는 위에 있는 핵심 물량 자체에서도 매도가를 많이 출회를 시켜버렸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손절이에요. 손절. 여러분들 투매란 말입니다. 투매. 그럼 투매 물량이 다 빠져나갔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하단권에서부터 올릴 수밖에 없는 수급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이 캔들을 보시면 윗꼬리 부분에서 매도 물량 나가잖아요. 근데 아랫꼬리에서 똑같이 매수 물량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이제는 투매 물량으로 나갈 수 있는 물량은 거의 다 털었고 밑에서 조금만 받아쳐도 위로 올려칠 수 있는 수급 처리가 붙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제 필요한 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하고 거래대금만 나오면 돼요. 이것만 나오면 된다고요. 그러면 이거는 전체적인 코인 시장에 대한 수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개별 종목을 보고 계실 게 아니라 코인 시장에 대한 수급 처리를 보고 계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은요, 조금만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위로 올려쳐가지고 코인 가격을 위로 확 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일 차적으로 매물대선이 있는 구간이 여기 천오백사십오 원 쪽에 있거든요. 근데 이 구간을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에 대한 차이가 굉장히 좀 크긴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 이 구간은 충분하게 좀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둘 다 올라와야 되거든요, 지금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우선 일 차적으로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천오백사십칠 원까지 보여, 말씀드리고, 여기를 만약에 넘어가서 위로 더 치고 올린다라고 하면은 이천삼백구십육 원까지도 해가지고 여러분들 올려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평선 부분을 두 구간을 잘 지켜서 가져가시고 지금은 매수 타점 잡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그리고 이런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나 또 실시간 대응, 그쵸? 그리고 나오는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사칠이에 이 팔칠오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이 에이브코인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이십만 사천팔백칠십육 원 구간, 총 비중은 팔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삼십만 팔백삼십팔 원 구간, 매집이한 매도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정확하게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어, 이거를 가지고 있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코인 상태, 코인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사칠에 팔칠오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자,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대응 처리하시는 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서싱트는 제가 오랫동안 추적한 코인인데 우선은 수급 상태가 아직까지는 뭐 세게 붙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날아가긴 힘들지만 그래도 최하단권에 와 있다는 건 명확합니다. 그리고 오비브이 수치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이평선을 지키기 때문에 여기에서 타점 부분은 명확하게 잡으셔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항상 좀 요번 달에 진행을 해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요번 달에 어, 코인 시장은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 특히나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로 갔다가 그게 또 하루아침에 하위 코인들로 또 내려갔다가 이렇게 하면서 계속적으로 코인 시장 안에 있는 돈이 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번에 이제 칠월 달에 진행했었던 종목들인데, 여기 보시면 처음에 시작했던 종목들은 리플이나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그쵸? 어, 이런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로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 걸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이렇게 대처 처리를 좀 해드렸었습니다. 그쵸? 그러다가 그 수급이 하방권으로 내려가는 걸 보면서 퍼치펭귄, 스텔라 루멘, 봉크, 뭐 케인, 어독스 월드 이런 코인으로 가다가 이제 애니메 코인은 알고랜드, 스트라이크까지 왔습니다. 스-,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상폐비인 부분이 나올 거다라는 걸 예견하고 먼저 칠월 사일 날짜에 바로 들어갔다가 칠월 사일 날짜에 하루 만에 먹고 갔는데 좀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다음 날에도 또 올라갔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잡지 못했고, 최근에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유엑스링크나 주피터나 모카 네트워크도 다시 한번 또 잡, 타점 부분 잡을 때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집중적으로 좀 영상이나 아니면 문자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달마다 정확하게 타점 부분과 그리고 이 진행 상태가 일정 매매가 정확하게 나오는 종목들, 그리고 하방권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 종목들을 갖다가 정리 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것만 따라서 하셔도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는 웬만큼 혼자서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게 나오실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이걸 전체적으로 다 무료로 발송 처리해드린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칠월 달부터 해서 팔월 달까지 해서 이 수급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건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이 대비 자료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코인 종목에 대한 거는 재단 측의 일정이나 여기 보시면 전략 일정 사정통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사 내부 운영 기준에 근거를 해가지고 락업 해제 수량 해서 총 이천이십오 년 머덜 머치 유티씨 기준 해가지고 지정 수입기간, 유입기간 이 날짜까지 다 나와 있는 이 대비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먼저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멘텀이 진행이 됐을 때 나중에 따라오시는 분들은 당연하게 수익률이 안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가장 베이스 기초로 해가지고 나가고 있고, 최근에도 보면은 자유확보가 돼가지고 또 진행해야 될 코인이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뉴스 부분이나 해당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 처리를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고, 그리고 그 코인들이 보시면은 언급한 코인들이 페페, 마더, 모그, 부고민코인, 슬러브코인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모멘텀이 급등 현상이 나타났던 거를 다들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거를 나중에 따라 붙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미 늦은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분명하게 이 구간에서 잡으셔가지고 여기 아래 꼬리가 생기기 전에 매도가를 잡고 나가셨다라는 걸 알고 계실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전체적으로 진행되는 코인이 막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무라드가 언급한 밈코인 뉴스 부분도 나왔는데 여기에서 비공식 자료 부분도 조금씩 터지고 있는 상태고요. 보면 에스피엑스 코인 부분이나 기가코인이나 모그코인, 유피유, 에이피유 코인 같은 경우에도 나온 블로그 내용이나 전체적으로 비공식 자료로 인해 가지고 언급한 내용들로 움직이고 있는 모멘텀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관련돼 있는 value chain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여러분들께서 전체적으로 다 보셔야 되고, 그러면서 이 모멘텀을 미리 하방권에서 잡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저한테 이제 수익률 인증 부분이나 뭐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보내주시고 있는데, 어, 저는 사실은 이 한두 코인을 갖다가 모멘텀을 먹는 것보다는 일정 매매를 통해서 일정하게 매달 매달 수익권을 가져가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는 거는 이 대비 자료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일정 매매 자체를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형성되는 코인들을 수익률이 굉장히 좀 잘 나오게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문자 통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문자 전송해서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가와 비중과 매도가와 매집 몇 퍼센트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발송을 전체적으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편하신 쪽으로 다 받아보실 수 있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내드리는 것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수가나 뭐 매도가, 예상 수익률, 이 날짜, 그리고 스케줄, 이 캐파, 수급, 일정, 코인 상태, 코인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니까 그대로만 따라 하셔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률을 좀 좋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전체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사칠이 팔칠오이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실시간 대응 부분을 반드시 가져가셔서 좋은 성과로 마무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